안녕하세요. 솔매 김영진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연하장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예, 연하장을 만들려면 그에 맞는 글귀부터 예, 뽑아야겠죠. 예, 그것을 선문이라고 하는데 어, 내년이 호랑이띠이니까 호랑이에 걸맞는 예, 그런 문장을 적절하게 예, 취하는 것이 가장 우선시해야 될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예, 호랑이띠에 쓴 문장으로서는 예, 기호지세라는 예, 사자성어를 예, 사용해서 서각을 해서 연하장으로 쓰곤 했는데, 예, 이번에는 예, 간단한 문장 예, 가가호호를 예, 선택했습니다. 예, 가가호호는 원래 호자가 예, 지게호자, 문호자인데 그것을 예, 호랑이띠에 맞춰서 호랑이 음과 같고 그것을 예, 호랑이라는 글자 대신 예, 좋은 일 많아라 라는 뜻으로 좋을 호자를 써서 가가호호로 이렇게 예, 문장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니까 풀이하게 되면 가가호호, 집집마다 좋은 일들이 많기를 바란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실제 있는 문장은 아닌데 집집마다라는 의미 가가호호에서 호자를, 지게호자를 좋을 호자로 바꾸어서 이렇게 제가 문장을 선택했습니다. 몇 글자 안 되는 예, 작은 글자이지만 예, 이 작은 글자라도 예, 정성을 담아서 받는 분이 예, 기분 좋게 받을 수 있도록 충분하게 예, 큰 글자는 큰 글자대로, 작은 글자는 작은 글자대로 연습을 숙달을 시켜서 예, 연습하시는 것이 예, 필요하겠습니다. 큰 글자 아래에 점 두 개는 같다라는 표시이죠. 예, 가자에도 땡땡을 해서 가가를 나타내고 호자에도 아래에 땡땡을 넣어서 같다라는 글자가 있다는 것을 예, 표시했습니다. 그 다음 옆에 작은 글씨로 하정이라고 써서 예, 새해를 맞은 것을 축하합니다 라는 의미로 하정이라고 예, 쓰고 있습니다. 예, 다른 말로 근하신년이라는 문구도 쓸 수가 있겠죠. 음. 그런 다음 이 옆에는 예, 새해가 임인년이니까 임인이라고 적고 연자는 써도 되고 빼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 새해 아침을 우리가 원단이라고 하죠. 예, 어떤 문자 아침 단자 해서 임인 원단이라고 예, 적고, 예, 그런 다음 옆에는 누가 썼는지 쓴 사람을 예, 적어주면 되겠죠. 예, 그리고 끝에는 예, 공손하게 누가 드림이라는 의미로 절배자를 넣게 되면 예, 그런 의미를 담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 가가호호라는 문구로 연하장 만들기 영상을 함께 했습니다. 예, 이 문구처럼 새해에는 집집마다 좋은 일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